안녕하세요, 맑음쌤입니다. 여러분, 세대분리형 아파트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세대분리형 아파트는 한 집에 두 가구가 살 수 있도록 현관을 두 개로 만들어서 거주 공간을 분리해 놓은 아파트를 말하는데요. 보통 중형 또는 대형 아파트를 투룸과 원룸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놓고, 투룸에서는 내가 실거주를 하고 원룸에서는 내가 월세를 놓아서 임대 수익을 받는, 꿩 먹고 알 먹는 이런 형태의 아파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사당 롯데캐슬 골든포레 아파트도 이런 세대분리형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세대분리형 아파트를 경매로 낙찰받는다면 권리 분석은 어떻게 해야 되고 명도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고민이 되지 않으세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이 부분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보시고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경매 물건 사건 번호 2024 타경 125886 서울 동작구 사당동 사당로 90 사당 롯데캐슬 골든포레 110동 204호입니다. 감정가 12억 5천만 원, 신건으로 건물 면적 25.71평, 토지 면적 14.01평, 매각기일은 2026년 1월 29일 목요일입니다. 위치를 함께 살펴보면 7호선 숭실대 입구역에서 도보로 약 10분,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언덕이 있고요. 인근에는 아파트 주거단지, 초등학교, 중학교 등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총 17개 동 959세대 대단지로 2021년 사용 승인을 받은 5년차 준신축입니다. 주차 대수는 1220대로 세대당 1.27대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지어진 지 5년차 준신축 아파트의 대단지에다가 7호선 타고 강남구청역까지도 접근이 좋으니까 인기가 참 좋은 아파트겠죠. 지금 서울 내에는 신축, 준신축이 정말 귀합니다. 전세도 거의 없어요. 매매 매물들은 거래를 하려고 해도 사기가 정말 힘듭니다. 그런데 부동산 경매는 채권, 채무 관계 때문에 경매로 물건이 나오는 거다 보니까 우리가 부동산 경매라는 방법을 활용할 수 있다면 남들보다 조금 경쟁력 있게 좋은 물건을 살 수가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소유자이자 채무자가 2022년 3월에 매매로 소유권을 이전받았고요. 같은 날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이후에 후순위 근저당권 설정이 되었고요. 24년 12월부터 25년 3월에 걸쳐서 3건의 임의경매가 신청이 된 중복 경매 사건입니다. 상황이 많이 안 좋아지셨는지 마지막에는 압류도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경매로 낙찰된 이후에는 말소 기준 권리 이하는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권리사항 없이 전부 깨끗하게 소멸합니다. 제가 앞서서 이 아파트가 세대분리형 아파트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어요. 그러면 호수가 두 개, 현관문이 두 개로 나뉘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럼 권리 분석을 할 때 두 개 호수에 대해서 전부 해야겠죠? 자, 지금부터 잘 따라오세요. 현황 조사서에 따르면 전입세대 열람 내역에는 채무자 박땡땡 씨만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임차 관계 조사를 하러 가보니까 204호의 분리형 원룸, 205호 세대 분리형에 대해서도 월세 계약을 한 임차인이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던 거죠. 이 임차인의 전입일자는 2022년 7월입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2022년 3월이에요. 그럼 말소기준 권리보다 늦게 전입한 후순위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죠. 그럼 일단 권리 분석할 거 없습니다. 끝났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명도 난이도 한번 따져볼게요. 이 임차인은 3천만 원 보증금의 소액 임차인이기 때문에 보증금 전액을 배당을 받습니다. 근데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집을 비우고 낙찰자에게 명도 확인서와 인감증명서를 받아야 되죠. 그렇다면 명도에 협조적일 수밖에 없는 명도 난이도도 아주 쉬운 임차인인 겁니다. 하지만 204호에는 소유자가 살고 있으니까 그 호수에 대해서는 우리가 소유자 대상으로 명도를 하는 거니 조금의 어려움이나 저항은 있을 수 있겠다. 요거는 참고를 하셔야겠죠. 그래도 우리가 한 개 호수라도 명도를 쉽게 할 수 있으면 참 다행이지 않아요? 자, 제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내부 구조도를 가져왔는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 거실, 욕실, 현관 이렇게 원룸형 구조로 되어 있는 게 205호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침실 1, 2라고 표시된 곳이 소유자가 거주하고 있는 투룸 구조인 겁니다. 이렇게 현관이 각각, 욕실이 각각, 주방이 각각 이렇게 개별 세대가 분리되어서 거주할 수 있는 구조이고요. 확장을 할 경우에는 이렇게 크게 공간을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세대 분리형 원룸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저렴한 관리비로 대단지 아파트의 커뮤니티 시설, 편의시설들을 같이 누릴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입지나 치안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빌라에 거주하는 것보다는 훨씬 편리하고 좋겠습니다. 이 사당 롯데캐슬 골든포레는 일단 5년차 준신축이잖아요. 근데 7호선 역세권이기 때문에 강남구청역까지도 접근하기가 편하고, 그리고 옆쪽으로는 숭실대, 총신대, 그리고 강남 쪽에 직장을 가지고 있는 1인 가구들의 거주 수요가 충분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를 사면 투룸에서는 내가 실거주하고 원룸에서는 월세 받으면서 내가 현금 흐름까지도 창출해낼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어요. 뭐 그것도 좋은 점이긴 한데요. 여러분, 이 아파트의 가장 좋은 점은 바로 가격입니다. 지금 이 경매 물건이 신건으로 100% 12억 5천만 원의 매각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물은 단 두 개예요. 그리고 각각 15억 원, 17억 6천만 원입니다. 그럼 최저가 기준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작게는 2억 5천만 원, 크게는 5억 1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실거래는 작년 9월에 11층에 12억 4천만 원의 거래가 된 이력이 있는데요. 해당 타입이 총 34세대밖에 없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진 않습니다. KB 시세는 15억이 좀 안 되는 14억 후반입니다. 15억 이하까지는 대출이 6억까지 가능하죠. 나머지는 본인이 자금 조달 계획을 세우셔야 되는데요.
원룸 세대에 대해서 월세를 놓는다 라고 하면 어느 정도의 대출 이자까지도 커버를 할 수 있겠습니다. 전세가를 따져보면 이게 정상적인 84는 아니기 때문에 단지 내에 있는 가장 작은 74 타입이랑 비교를 해보면 전세가는 약 6억 정도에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우리가 부동산 경매로 매수를 하고 대출 없이 잔금을 치르면 바로 전세, 월세 다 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금 조달 계획서도 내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서울에 내 집 마련, 아파트 살 계획 있으신 분들은요, 부동산 경매로 꼭 한번 눈을 돌려보시고요. 경매가 권리 분석도 해야 되고 명도도 해야 되고, 아, 머리 아프고 힘들 것 같다, 초보라서 못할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특히나 실거주 목적의 주택, 아파트, 빌라를 사시는 분들은요, 진짜 한 2, 3개월만 배우시면 바로 낙찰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낙찰 이후의 대출이나 명도나 이런 과정에 대해서는 저희 낙찰 올케어반에서 1대1로 끝까지 상담 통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시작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사당 롯데캐슬 세대분리형 아파트 경매 물건 재미있게 봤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